치즈야? 그걸 왜 이렇게 맛있게 먹어?
너무 사랑해 사랑하게 될 줄 알았어.
쉐키 쉐키 치즈 쉐키. 병원 가는 날.
오늘은 주사 맞아요.
무슨 주사 맞죠?
예방접종이요.
쉐키 쉐키
종합 백신하고 백혈병 예방주사.
쉐키 쉐키. 여기가 바로 그 병원입니다. 제가 그때 광고했던.
어머.
치즈맨 안녕?
야, 넌 개가 짖는데 안 무섭냐? 전혀 관심도 없네, 그지?
응. 치즈씨 냄새를 맡는구만.
야, 어디가?
어, 잘 나가네.
거기 아니야, 진짜. 내가 이럴 줄 알았어.
그러면 아이는 오늘 접종 일 차 접종 해당하는 거 알 거거든요. 저번에 설명드린 종합이랑 백혈병 두 가지를 알 거고요. 백혈병은 접종 앞서가지고 차로 우리 검사 먼저 할 거고요. 음성인 거를 확인하고 오늘 접종 시작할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총 세 가지 할 거예요. 주사 두 방 맞고, 그리고 이제 저 백혈병 검사 하나 하고 이렇게 진행될 거고, 아이는 말씀하신 것처럼 피부는 털도 다 나고 다른 부분에 옮긴 것도 전혀 없고요.
근데 왜 꼬리는 털이 안 나지?
아, 그래.
여기만 털이 안 나는 거구나.
미안, 미안, 미안. 어, 약간 앙상하네요.
나는, 나는 거죠.
어, 나고 있는 거예요.
맨날 털이 이렇게.
<laughs> 귀여워. 아이 귀속도 한번 체크해 드릴게요.
오, 진짜 깨끗해졌다.
지금은 거의 치료는 약은 필요 없는 단계. 완전 깨끗.
오.
그러면 집에서 지금 해주시는 것처럼 귀 바깥쪽만 닦아주시는 세정 해주시면 되고요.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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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도망갈 거지. 미안 미안 하기 싫어 하기 싫어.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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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다 했어 다 했어. 하기 싫어.
승질내.
다 했다 다 했다. 어. 코숏 중에서 제일 인기 많은 치즈고요. 이제 슬슬 사고를 칠 거거든요. <laughs> 어, 이제 슬슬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많아질 거고요.
다 올라가시는데 캣타워만 올라가던데요? 아직 루트를 파악 못한 것 같아요.
어, 맞아요. 어느 순간 올라가 있고요. 한번 올라가면 계속 올라가요.
안 올려줘야지.
노래가 마음에 안 들었니?